예, 동두천 큰 시장을 거쳐 소요산에 도착했습니다. 소요산 역시 역전 앞에 오늘 토요일이면은 등산객이 줄을 섰고 복잡했는데 없습니다. 여기 여전히 장사하는 어머니들만 있고, 어제 비가 와서 그럴까요? 예, 소요산 입구 양쪽 목작골목도 등산각도 없고 손님이 없습니다. 여기서 음악 소리가 좋게 나오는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이고, 괜찮았어요? 아이고, 더운데 그냥 막 너무 막, 막 흔드는 노래 가지고 별로, 별론가? 괜찮았어? 응. 아이고, 괜찮았어? 응. 아이고, 저기 장구 좀 하나 갖다 대라. 어, 마이크 대라. 응. 아휴, 제가 어, 일 년에 한 번씩 장구 칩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장구 치는데 오늘이 그날이래. <laughs> 오늘이 그날이. 예. 오늘이 그날이요. 예, 그날이요. 아휴. 예, 그래. 어. 야, 근데 작년에는 십 원도 안 주더니 이 형님이 로또가 당첨됐나? 요즘 오시면은 막 돈을 뿌리고 다니셔. 로또 됐어? 아니면은 마누라를 바꿨나? 어? 어. 어? 에? 아니, 마누라 바꾸면 요, 저기 용돈을 뭐 저기 많이 준다든가 뭐 이유가 있겠지. 예? 그지? <laughs> 어. 자, 저기 어, 우리 어, 나훈아 선생님 노래. 어머나 씨부라고 주둥이 빵꾸 날 뻔했네. 이거 좀 올려서 갖다 주면 안 되나? 어. 자, 어, 우리 저기 어, 나훈아 선생님 노래 어, 한 두 곡 더 달리면은 어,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열심히 하라고 잘해서 박수 치는 게 아니라 열심히 하라고 박수 치는 거요. 자, 한 번도 빠짐없이 함성과 박수 갑시다.
예, 이것도 좌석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아사큐! 와!
무정한 세상, 허무한 세상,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속는 세상. 잘 살아보니 생각을 하고 가엾은 언니 원망이야 말어라. 좋아요. 한 세월에 저가는 청춘에 너나 나나 이별하는 나중에 한 잔에다 꿈을 채워 마셔버리자. 술잔을 높이 들어라. 건배 건배. 좋아요.